가족 9명을 죽음의 바다로 끌고 나온 제가 미쳤던 걸까요? 2024년 5월, 저는 북한 군함의 추격을 받으며 서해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낡은 목선 하나에 9명이 겨우 몸을 실었습니다. 경운기 엔진 수준의 기관은 덜컹거리며 간신히 배를 움직였고 뒤에서는 강렬한 조명이 우리를 쫓아왔습니다. 빨리! 더 빨리! 저는 엔진을 최고속으로 올렸습니다. 배를 가볍게 하려고 컴프레서를, 부자재를, 심지어 배 문짝까지 바다에 던졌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셨고 준호와 서연이는 겁에 질려 울음도 참았습니다. 임신 5개월인 형수 지영 씨는 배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아내 은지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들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내가 잘못 선택한 건가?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잡히면 우리 가족 전부가 끝입니다. 정치범 수용소행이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총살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미 북한 해안은 멀어졌고 우리 앞에는 어둠뿐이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는 북한에서 배 세 척을 운영하는 선단장이었습니다. 황해도에서 그럭저럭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무엇이 저를 이 밤바다로 내몰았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이 믿기 힘든 서해 대탈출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북한에 남겨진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처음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선단장 동무, 오늘 물량이 좋소.
황해도 바다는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25살에 배 한 척으로 시작해서 10년 만에 세 척의 선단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북한에서 이만하면 성공한 축이었죠. 아침이면 선원들을 이끌고 바다로 나가고 저녁이면 잡은 고기를 당에 상납했습니다. 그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러웠습니다. 수령님 덕분에 이렇게 잘 먹고 잘 산다 고 진심으로 믿었으니까요. 집에는 아내 은지와 아이 둘이 있었습니다. 준호는 8살, 서연이는 5살이었습니다. 형 민수도 같은 마을에서 바다 일을 했고 어머니는 손주들을 돌보며 행복해하셨습니다. 배급도 다른 집보다 많이 받았습니다. 쌀이랑 옥수수는 물론이고 가끔 고기도 배급됐죠.
우리 아빠는 인민의 영웅이야.
준호가 자랑스럽게 말하곤 했습니다. 학교에서 노동자 자녀로 칭찬받는다고 좋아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이를 보며 뿌듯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대대로 어부였고 당에서도 모범 노동자 가정이라며 인정해줬습니다. 명절 때면 우리 집엔 이웃들이 모여들었고 저는 그런 삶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바다에 나갔다가 다른 배 한 척을 봤습니다. 멀리서도 낡은 게 보이는 배였는데 사람들이 죽은 듯 누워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굶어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동무들, 어디서 오셨소?
함경도에서 식량을 구하러.
그들은 배급이 끊긴 지 6개월이 넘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충격받았습니다. 같은 나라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었죠. 제가 가진 마른 명태 몇 마리를 건네줬습니다. 그 일 이후로 보안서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박동무, 최근에 다른 지역 배 만난 적 있소?
예. 한 번 봤습니다.
무슨 대화했소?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냥 인사만 했습니다. 보안원은 제 눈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선단장 동무, 다른 지역 사람들과 접촉하면 안 돼요. 특히 함경도 쪽 사람들은 반동 사상에 물들어 있어 조심하시오.
그날 저는 처음으로 뇌물을 썼습니다. 중국산 담배 한 보루를 건넸고 보안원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왜 굶주리는 사람을 도와주면 안 되는 거지? 왜 뇌물을 줘야 안전한 거지? 하지만 그런 생각을 입 밖에 낼 순 없었습니다. 옆집 아저씨가 배급이 왜 줄어드냐고 말했다가 잡혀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저는 그저 모른 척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을 때 준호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부러울 없어라. 우리는 자라난다. 영광스럽게 자라난다. 집 안에 준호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8살 난 아들이 학교에서 배운 노래를 신나게 부르고 있었습니다. 은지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고 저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막 집에 들어온 참이었습니다. 평범한 저녁이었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선생님이 칭찬했어요. 준호가 달려와 안겼습니다. 저는 아이를 안아 올리며 웃었습니다. 그래? 우리 아들 대견하네. 뭐라고 칭찬하셨는데? 노래를 제일 잘 부른다고요. 선생님이 다음 주 학예회에서 혼자 부르래요. 은지가 부엌에서 나오며 말했습니다. 여보, 준호 학예회 때 보러 가야 돼요. 선생님이 부모들 꼭 오라고 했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당연히 가야지. 저녁상이 차려졌습니다. 그날은 생선도 있었고 김치도 있었습니다. 다른 집보다 나은 식사였죠. 준호와 서연이는 밥을 먹으면서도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우리는 행복해. 이 세상 부러울 없어. 저는 숟가락을 들다가 문득 멈췄습니다. 부러울 게 없다고? 그 순간 며칠 전 봤던 함경도 배가 떠올랐습니다. 굶어 죽기 직전이던 사람들. 같은 나라, 같은 하늘 아래 살면서 왜 그들은 굶주려야 했을까요? 아빠, 왜 안 드세요? 아, 아니다. 먹자. 저는 억지로 밥을 떠먹었습니다. 하지만 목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준호가 다시 노래를 불렀습니다. 원수들은 땅을 치며 부러워한다. 원수. 누가 원수지? 남조선 사람들? 미국 사람들? 저는 준호의 얼굴을 봤습니다. 순수한 눈빛으로 노래를 부르는 아들. 거짓말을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아이. 그리고 그 거짓말을 심어주는 학교, 체제.
여보, 괜찮아요? 은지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응, 그냥 좀 피곤해서. 식사를 마치고 아이들을 재웠습니다. 준호는 잠들기 전까지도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부러울 없어라. 부러울 없어라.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계속 이곳에서 자란다면, 10년, 20년 후에도 저 노래를 부르며 살아간다면? 함경도 배에서 본 사람들, 옆집 아저씨가 잡혀간 일, 보안원에게 뇌물을 준 일, 모든 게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속고 있는 거구나. 세상에 부러울 게 없는 게 아니라 다른 세상을 모르게 만드는 거구나. 아이들에게 이 땅은 지옥이었습니다. 거짓말로 가득 찬 자유가 없는 지옥. 그리고 제 아이들은 그 거짓말을 진실이라고 배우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형 민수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철아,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아무도 없는 데서. 민철아, 여기서 나가자. 형 민수의 첫마디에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항구 뒤편 창고, 아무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형은 주위를 살피더니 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탈북 말이야. 우리 가족 다 데리고. 형님, 지금 무슨 소리를. 들어봐. 나도 똑같이 생각했어. 아이들 노래 부르는 거 보면서. 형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형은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이미 몇 달 전부터 생각해왔다고, 방법도 알아봤다고 했습니다. 우리한테 배가 있잖아. 바다로 나가는 게 익숙하고 루트만 잘 짜면 할 수 있어. 하지만 잡히면 우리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 끝이지. 알아. 그래도 이대로는 못 살겠어. 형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저는 며칠 전 밤을 떠올렸습니다. 준호의 노래, 함경도 배, 거짓말로 가득 찬 이 땅. 형님 말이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했어요. 우리는 그날부터 조금씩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족을 어떻게 설득하느냐였습니다. 어머니는 이해하실까? 은지한테는 말했어. 우리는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둘 다 아직 말하지 못했던 겁니다. 너무 위험한 이야기였으니까요. 잘못하면 가족이 신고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 가족은 그러지 않겠지만 혹시라도 말이 새나가면. 일주일 후 저는 은지에게 말했습니다. 한밤중 아이들이 잠든 후였습니다. 당신, 나 할 말이 있어. 은지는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챘는지 긴장한 표정이었습니다. 우리 여기서 나가자. 뭐라고? 탈북이야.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은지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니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미쳤어요? 우리 가족 다 죽이려고요? 들어봐. 아이들이 여기서 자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우리 엄마는요? 석환이는요? 저는 은지를 설득하느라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함경도 배 이야기, 아이들의 미래, 거짓말로 가득 찬 이 땅. 모든 걸 말했습니다.
당신 정말 각오한 거예요? 죽을 각오했어. 은지는 한참을 울더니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하지만 우리 엄마랑 석환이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세요. 엄마는 절대 안 갈 거예요. 석환이도 알았어. 마지막까지 비밀로 하자. 어머니를 설득하는 건 더 어려웠습니다. 70이 넘으신 분이 어떻게 그 험한 바다를 건너시겠습니까? 어머니, 손주들 생각해보세요. 알았다. 너희가 가는 곳이면 나도 간다. 어머니는 의외로 쉽게 동의하셨습니다. 아마도 우리 결심이 얼마나 단단한지 아셨던 것 같습니다. 형 민수 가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형수 지영 씨는 임신 중이었지만 아이를 이 땅에서 낳을 순 없다며 따라가겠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장모님과 처남 석환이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절대 반대할 거야. 특히 장모님은. 그럼 말하지 말자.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잔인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중국 돈을 모으고 연료를 비축하고 바다 루트를 연구했습니다. 2024년 4월 15일 첫 번째 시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날씨는 최악이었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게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경비가 느슨할 테니까요. 형님, 정말 오늘 갑니까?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어. 저녁 6시, 우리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가방 속엔 중국 돈 몇백 위안, 옷가지 조금, 그리고 물과 마른 식량이 전부였습니다. 어머니와 은지, 형수 지영 씨가 아이들을 데리고 먼저 나갔습니다. 우리는 10분 간격을 두고 따라갔습니다. 아빠, 우리 어디 가요? 응, 잠깐 나가는 거야. 조용히 해야 돼. 준호가 물었지만 진실을 말할 순 없었습니다. 어린아이가 긴장하면 들킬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 항구까지는 30분 거리였습니다. 평소엔 익숙한 길이지만 그날은 모든 게 두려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하나하나가 보안원처럼 보였고 어둠 속 그림자마다 감시자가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괜찮다, 어서 가자. 어머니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70이 넘은 나이에 이런 일을 겪으시다니. 하지만 어머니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으셨습니다. 폭풍우는 점점 거세졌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바람이 우리를 밀어냈습니다. 서연이는 겁에 질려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무서워. 괜찮아, 조용히 해야 돼. 우리가 집에서 10분쯤 걸었을 때였습니다. 매형, 뭐 하는 거예요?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처남 석환이었습니다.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를 쫓아온 겁니다. 가족들 다 데리고 이 밤에 어디 가는 거예요? 설마. 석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눈치챈 겁니다. 미쳤어요? 이 날씨에 바다 나가면 죽습니다. 우리 좀 가게 해줘. 안 돼요. 절대 안 돼. 매형, 우리 누나랑 조카들 죽일 거예요? 석환은 우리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형 민수가 석환을 밀쳐내려 했지만 석환도 필사적이었습니다. 가만 안 둘 거예요. 이대로는 못 보내요. 석환아, 제발.
은지가 눈물을 흘리며 동생을 설득했지만 석환은 듣지 않았습니다. 누나, 정신 차려요. 잡히면 우리 엄마는요? 온 집안이 끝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포기했습니다. 석환의 말이 맞았습니다. 폭풍우도 너무 거셌고 이렇게 시끄럽게 말다툼하다간 들킬 수도 있었습니다. 다음 기회를 보자. 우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첫 번째 실패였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번엔 날씨가 좋았습니다. 석환에게는 친척집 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밤 11시 우리는 다시 집을 나섰습니다. 이번엔 더 조용히, 더 조심스럽게. 하지만 항구로 가는 길 중간쯤 왔을 때 앞쪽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형님 저거 보안 순찰이다. 항구 가는 길목에 예상치 못한 검문소가 설치돼 있었습니다. 평소엔 없던 자리였는데 하필 그날 설치된 겁니다. 두 명의 보안원이 손전등을 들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검문하고 있었습니다. 어떡하죠? 돌아가자. 저기 걸리면 끝이야. 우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장모님이 석환을 불렀습니다. 너네 매형이 뭐 하려는 거 아니냐? 장모님이 석환을 구석으로 불러 세웠습니다. 날카로운 눈빛이었습니다. 석환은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그냥 거짓말하지 마라. 엄마가 바보로 보이냐? 한밤중에 가족들 다 데리고 나가고 이틀에 한 번씩 시도하고 이게 정상이냐? 석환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탈북이지. 그 한마디에 우리 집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장모님은 저와 은지를 불렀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호출했습니다. 당장 여기 앉아라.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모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박민철, 내 딸이랑 손주들 죽일 작정이냐? 죄송합니다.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너 잡혀가면 우리 식구 모두 끝이야. 3대가 멸족당한다고. 장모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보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은지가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하지만 아이들 미래를. 닥쳐. 내가 뭘 안다고. 여기서 사는 게 힘들어도 죽는 것보단 낫다. 장모님은 계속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장모님도 알고 계신다는 걸. 이 땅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하지만 두려움이 더 큰 거였습니다. 사위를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말에 은지가 장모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엄마, 제발요. 우리 좀 가게 해주세요. 아니면 같이 가요. 뭐, 내가 미쳤다고 탈북을 해? 장모님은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은지와 장모님 사이에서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엄마, 손주들 생각해봐요. 여기서 크면 저희처럼 살아요. 그래도 살긴 산다. 아니에요. 거짓말 배우고 감시당하고 자유 없이 사는 게 사는 건가요? 사흘째 되던 날 장모님이 손주들을 물끄러미 보셨습니다. 준호가 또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부러울 없어라. 장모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것들이 거짓말만 배우는구나. 나흘째 장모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박민철, 내가 정말 책임질 수 있느냐? 예, 죽는 한이 있어도 가족을 지키겠습니다. 두 번이나 실패했는데 이번엔 다를 게 뭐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확신이 없었으니까요. 장모님은 한참을 저를 쳐다보시더니 한숨을 깊게 쉬셨습니다. 알았다. 간다. 대신 내 말 잘 들어. 너희는 왜 두 번이나 실패했는지 아냐? 이 동네를 몰라서야. 검문소가 어디 있는지, 보안원이 언제 순찰 도는지, 뒷길이 어딘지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제야 우리는 알았습니다. 장모님이 왜 중요한지를. 장모님은 이 지역 토박이셨습니다. 50년을 이곳에서 사셨습니다. 골목골목, 뒷길, 보안서 위치, 순찰 시간대. 모든 걸 손바닥처럼 아셨습니다. 보안 순찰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야. 하지만 11시에서 12시 사이에 교대 시간이 있어. 그때가 가장 허술해. 검문소 있는 큰 길 말고 뒷골목으로 가면 항구까지 15분이면 돼. 아무도 모르는 길이지. 장모님은 종이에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안내한다. 절대 내 뒤에서 떨어지지 마라. 우리는 일주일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장모님이 그린 루트를 외우고 시간대를 맞췄습니다. 2024년 5월 7일 밤 11시 세 번째 시도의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이야. 출발한다. 장모님의 신호에 우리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이번엔 달랐습니다. 장모님이 선두에 서셨고 우리는 그 뒤를 따랐습니다. 가방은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중국 돈, 물, 마른 명태 몇 마리. 그게 전부였습니다. 어머니, 형 민수 가족, 저희 가족 총 9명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조용히 내 뒤만 따라와. 장모님이 앞장섰습니다. 장모님은 우리를 큰 길이 아닌 뒷골목으로 안내했습니다. 좁은 골목, 담장 사이, 폐가 뒤편. 아무도 모르는 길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춰. 장모님이 손을 들어 우리를 멈춰 세웠습니다. 앞쪽 큰 길에서 보안 순찰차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숨도 쉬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순찰차가 사라지자 장모님이 다시 움직였습니다. 지금, 빨리. 우리는 큰 길을 재빨리 건넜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준호와 서연이는 겁에 질렸지만 소리 하나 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해야 한다는 걸. 15분 후 우리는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우리 배다. 형 민수가 가리켰습니다. 낡은 목선이 부두에 묶여 있었습니다. 평소에 쓰던 배였지만 오늘은 달라 보였습니다. 이 배가 우리의 생사를 가를 배였으니까요. 빨리 타. 시간 없어. 우리는 서둘러 배에 올랐습니다. 어머니를 부축해 올리고 임신한 형수 지영 씨를 조심스럽게 태웠습니다. 아이들도 하나씩 안아 올렸습니다. 연료는 가득 채웠어. 출발한다. 밤 11시 40분. 우리는 항구를 떠났습니다. 처음엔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소리를 내면 안 됐으니까요. 경운기 엔진을 최저속으로 돌리고 시속 3km 정도로 조용히 나아갔습니다. 북한 해안의 불빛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아빠, 무서워. 서연이가 울먹였습니다. 저는 아이를 꼭 안았습니다. 괜찮아, 조용히 하자. 바다는 고요했습니다. 파도 소리만 들렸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앞만 봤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뒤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형님, 저게 군함이다. 발각됐어. 순간 모든 게 멈춘 것 같았습니다. 뒤에서 조명이 번쩍 켜졌고 우리 배를 비췄습니다. 엔진 최고속으로. 형 민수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엔진을 최대로 올렸습니다. 배가 덜컹거리며 속도를 냈습니다. 하지만 너무 느렸습니다. 빨리, 더 빨리. 군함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추격 소리가 들렸습니다. 배를 가볍게 해야 해. 우리는 가진 것들을 바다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컴프레서, 부자재, 달장, 사다리, 심지어 배 문짝까지 뜯어서 던졌습니다. 엄마, 아이들이 울었습니다. 매캐한 엔진 가스가 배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민철아, 우리 죽는 거 아니냐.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안 돼요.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요. 은지가 소리쳤습니다. 장모님도 아이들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더 빨리, 더. 우리는 망을 뒤에 뿌렸습니다. 군함 추격을 조금이라도 늦추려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30분, 1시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뒤쪽 불빛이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저거 봐요. 북한 쪽 불빛이 희미해졌습니다. 우리는 북한 해역을 벗어난 겁니다. 새벽 4시쯤 앞쪽에서 새로운 불빛이 보였습니다. 저게 남조선 군함인가? 우리는 그 불빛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저게 남조선 군함 맞죠? 앞쪽에서 커다란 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보다 몇 배는 큰 배였습니다. 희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만약 저것도 북한 배라면, 아니면 중국 배라면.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연료는 거의 바닥났고 우리는 이미 지쳐 있었습니다. 손 흔들어. 우리가 탈북민이라는 걸 보여줘. 우리는 필사적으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한국 군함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조명이 우리 배를 비췄습니다. 확성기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엔진 고장 났습니까? 그 한마디에 저는 울음이 터졌습니다. 한국말이었습니다. 북한말과 비슷하지만 다른 자유로운 말투. 아닙니다. 우리는 북에서 왔습니다. 탈북민입니다. 형 민수가 소리쳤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한국 군함에서 여러 명의 군인들이 우리를 쳐다봤습니다. 간첩일 수도 있으니 조심스러웠을 겁니다. 몇 명입니까? 8 아니, 9명입니다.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이들이요? 군인들이 쌍안경으로 우리를 봤습니다. 준호와 서연이가 보였을 겁니다. 겁에 질려 떨고 있는 어린아이들. 군함이 더 가까이 왔습니다. 군인 한 명이 확성기를 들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그 말에 우리 가족 모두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주저앉아 통곡하셨고 은지는 아이들을 안고 울었습니다. 장모님도 형수 지영 씨도 모두가 울었습니다. 우리 살았구나. 한국 군인들이 우리 배로 건너왔습니다. 그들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이 작은 배로 서해를 건너왔다고요? 예. 밤새 왔습니다. 군인들은 우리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임신한 형수 지영 씨를 보고 급히 의무병을 불렀습니다. 여기 임산부 있습니다. 빨리. 아이들은 괜찮아요? 젊은 군인이 준호와 서연이에게 초콜릿을 건넸습니다. 아이들은 처음 보는 것이라 무서워했지만 천천히 받았습니다. 파이팅! 정말 잘 오셨어요. 군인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환영하는 박수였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탈북민을 환영한다니. 우리는 한국 군함으로 옮겨 탔습니다. 따뜻한 물과 밥이 제공됐습니다. 아이들은 처음 먹어보는 음식에 놀라워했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자유의 맛이란다. 은지가 아이들을 안으며 말했습니다. 2024년 5월 8일 새벽, 우리는 대한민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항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관계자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됐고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형수 지영 씨와 아기는 다행히 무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자유로운 하늘을 봤습니다. 형님, 우리 해냈어요. 응, 살았어. 우리 살았어. 형과 저는 밤하늘을 보며 울었습니다. 별들이 유난히 밝았습니다. 같은 별인데 북한에서 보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이곳은 자유였으니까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아빠, 여기가 천국이에요? 응, 여기가 천국이야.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준호는 학교에서 자유롭게 공부하고 서연이는 꿈을 꿉니다. 이 자유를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북에 남은 동포들도 언젠가 이 자유를 누리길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자유를 꿈꾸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북한 문제에 대한 관심이 곧 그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또 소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자유에 대해, 북한 동포들에 대해 어떤 생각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모여 변화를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